오늘의 책은
하늘 백 층짜리 집.
엄마 제가요.
다혜가 말해봐요.
하늘 같은 자리.
그렇지. 글 그림 이와이 도시오, 옮김 김숙.
엄마 여기 오두라도 있어요.
그런가? 지난번에 본 백 층짜리 집이랑 비슷한데 같은 시리즈인데 오늘은 하늘이에요.
여기,
여기 누구누구 있나?
음, 구름이나 모두나 부지개나
누구 같아요? 어, 빗물이랑 무지개랑 바람이랑
그나 눈이나
얼음이랑. 얼음인 것 같아, 이건.
눈, 눈송이랑 어둠.
어, 눈송이랑 얼음인가 보다. 어디 한번 봐요. 맞나? 가봅시다. 오늘 책은 그래서 이렇게 넘겨요.
아,
하늘 백 층짜리 집. 여기 새도 있네.
엄마, 눈송이 어둠이 에, 조금 달라요?
조금 달라요. 어느 추운 겨울날 어린 박새 추피가 먹이를 찾고 있어요. 아, 배고파. 뭔가 먹을 게 없을까? 추피가 찾은 건 고작 해바라기 씨 한 톨이에요. 아, 한 톨론 배가 부르지 않아. 더 많이 먹고 싶어. 추피는 곰곰 생각했어요. 그래, 이 씨앗을 키우면 되겠다. 꽃이 피면 씨앗이 많이 생기되니까 지금부터 씨앗 심을 곳을 찾아봐야겠다. 자, 씨앗을 심으러 추피가 어디로 갈까요? 파닥파닥파닥 추피는 씨앗을 물고 날아올랐습니다.
엄마 이러고 여기 어, 이렇게 떨어뜨리면 어떡해요?
그러게요. 하지만 세상은 온통 눈으로 덮여 있을 뿐이에요. 추피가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내려온 눈송이가 말을 걸었어요. 저 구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 추피는 구름 속으로 날아들었습니다. 그곳엔 구름들이 사는 집이 있었어요.
응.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 씨앗을 심어서 꽃을 피우고 싶어, 추피. <laughs> 그럼 이 집 꼭대기 백 층으로 한번 올라가 봐. 추피는 위로 한 층 한 층 올라갔어요. 사 층, 오 층, 육 층?
제가 세볼게요.
그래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래요. 하나 둘로 셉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자, 팔 층에서 추피가 무얼 받았어? 이걸 화분으로 쓰렴. 구름 아저씨, 고마워요, 추피. 십 층에 다다른 추피는 화분을 들고 더 높이 위로 올랐습니다.
이번엔 나비.
누가 살아요? 빗물이 살아요.
어?
여긴 누구네 집이야?
여기 나비 있다, 나비.
그래요. 위로 가볼게요. 이 집은 십 층씩 주인이 바뀌어. 백 층까지 누구누구를 만날지 기대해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꽃을 피우고 싶다면 먼저 씨앗에 물을 줘야 해. 쏴. 우와, 멋지다. 벌써 뿌리가 나왔어, 추피. 자, 물을 주고 화분에 물을 주고 이십 층에 다다랐어요. 다음 층엔 누가 살까요?
내가 좋아하는 무지개다.
무지개가 살고 있어요.
여기 여운 무지개 맞지요?
그래요. 자, 추피가 또 올라갑니다. 추피 이십사 층에 있네요. 무지개 케이크 먹어볼래? 우와, 참 예쁘다.
하나,
콕콕콕콕. 우와, 여러 가지 맛이 난다. 올라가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일곱 가지 빛을 쏴줄게. 뾰로롱. 우와, 싹이 나왔어. 정말 신나, 추피. 삼십 층에 갔어요. 다음 층엔 누가 있을까요?
해우리 바람, 해우리 바람, 해우리 바람.
오, 바람이 살고 있네요. 어서와! 맛있는 특제 바람라면 맛 좀 볼래? 휴! 어, 몸이 날아간다, 추피. 올라갔더니
엄마 실내 바람을 하면 안 되지요.
따뜻한 바람 불어줄게. 퓨! 우와, 떡잎이 나왔어, 추피. 자, 삼십구 층, 사십 층 올라갔어요. 다음 층엔 누가 살아요?
넘손이.
눈송이가 살아요. 우와, 눈송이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눈송이들이 낙하산도 타고. 우리는 지금부터 땅속으로 땅으로 소풍 갈 거야.
하나, 하나, 둘, 셋,
즐겁게 놀다 와, 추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쑥쑥 크라고 영양소 듬뿍 뿌려줄게. 이파리 나왔다, 추피. 자, 오십 층까지 왔어요. 이제 반 왔네요. 다음 층엔 누가 살까요?
어둠.
얼음, 얼음이 살고 있네요.
네. 엄마, 제가 좋아하는 어둠 맞지요?
맞아요. 아, 아, 추워. 아, 너무 추워서 이파리도 시들고 있어. <laughs> 추위 막는 덮개 씌워줄게. 아, 고마워, 추피. 올라가 볼게요. 올라갔더니 우와, 이렇게 스케이트도 타고 노래도 하고. 여긴 뭐 만들었어요?
그, 음.
맛있는 빙수 먹어볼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먹고 싶어. 그런데 몸이 얼어서 움직일 수가 없어. 추피. 너무 추워. 빨리 지나가야 되겠다.
<laughs>
육십 층에 왔어요. 다음 층은 찌리릭 찌리릭. 이거 누구야?
우드는, 우드는 번개.
번개가 살고 있어요. <gasps> 찌릿찌릿 샐러드 맛 좀 볼래? 우와! 곧바로 전기가 찌르르르르 추피.
엄마, 여기, 여기, 에, 번개를 보면 안 되지요.
응, 그래서 이거 아까 뚜껑 덮어준 것도 다 깨져버렸다. 위로 올라가 볼까? 빨리빨리 지나가야 되겠다. 번개 무섭다.
와,
일억 볼트 전기를 흘려보내볼까? 아, 안 돼, 안 돼. 싫어, 싫어. 몽땅 타버릴 거야, 추피. 그러지 마. 칠십 층에 다다랐어요. 다음 층엔 누가 살까요?
오르다.
오로라. 다혜 좋아하는 오로라가 나왔네요.
어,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기네.
그러네. 여긴 하프도 켜고 있고. 칠십삼 층에 갔더니 예쁜 해바라기야. 어서 어서 쑥쑥 크렴. 오로라.
여긴 연원해봐. 여긴 연하오지다 맞지요?
그런가요? 금세 키가 쑥 커졌다, 추피.
여기.
여기는 오로라가 뭘 만드나? 열심히 비단을 짜나?
어? 여기는 결혼했다 샀지.
아, 그렇다. 우리 결혼했어. 축하해. 결혼 축하 케이크 정말 맛있겠다.
여긴, 여긴 같이 결혼했다.
그렇다. 팔십 층에 갔어요. 다음 층엔 누가 살아요?
음,
누구야 이거?
음,
이거 누구지?
노들었어.
이건 공기야.
공기. 어, 여기 집에 반옷이 있네.
따뜻한 공기 불어줄게. 후. 대단하다. 이파리가 금세 확 늘었어, 추피. 따뜻한 공기가 있구나. 우리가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공기야. 이파리에 공기를 불어넣어줘. 맛있는 공기를 만들어줄게. 후, 후. 우와, 벌써 구십 층까지 왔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짜잔, 여긴 누구야?
비,
그래, 빛이 살고 있어. 번쩍번쩍. 이쪽 봐. 우와, 벌써 봉우리가 생겼어. 여기 봐, 봉우리야. 더 위로 올라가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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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여기 안 했잖아. 백 층엔 그런데 누가 있어? 우리들 엄마가 있지. 얘네 엄마가 누굴까, 다혜야?
어, 햇님.
짜잔.
햇님 맞죠? 햇님.
짜잔, 햇님. 햇님 안녕하세요. 저 지금 배가 고파서 너무 꼬르륵거려요. <laughs> 추피는 먹보로구나. 하늘 위에서 쭉 너를 내려다보고 있었단다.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 많았다. 이제 모두 힘을 합쳐 우리 꽃을 피워보자꾸나.
어, 아빠보다 노다도다. 오도다.
그래, 햇님은 따뜻한 햇볕을 해바라기에게 쬐어주었어요. 백 층짜리 집에 사는 모두가 모여서 물과 공기와 영양소를 듬뿍듬뿍 쏟아부었지요. 그러자 해바라기가 점점 점점 자라더니
해다바지 난개.
짜잔! 아주 커다란 해바라기 꽃이 피었어요. 그러더니 눈 깜짝할 사이에 수많은 씨앗이 생겼지요. 햇님 고맙습니다. 추피 추피 추피. 추피는 그 자리에서 입안을 가득 씨앗을 한가득 넣었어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이 씨앗 선물로 가져갈 거예요. 히히, 너무 좋아요. 추피. 그래, 그럼 우리 모두에게 도와달라고 하자.
응, 하늘에서 떨어진다.
우와, 하늘에서 떨어진다. 휘, 와르르르르르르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둘, 열셋. 너무 많아서 못 살았어요.
추피가 돌아가려고 하는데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씨앗이 땅으로 쏟아져 내렸어요.
집으로 돌아간 추피는 친구 박새들과 함께 씨앗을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땅으로 떨어진 씨앗들은 햇님이 내리쬐는 햇볕을 받아서 이거 보세요. 벌써 싹이 트기 시작했어요. 그걸 보고 추피가 말했어요. 우리 이 씨앗들을 전부 꽃 피우자, 추피. 하늘 백 층짜리 집. 오늘의 책 끝.
엄마.